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드가 작으면 투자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보통 사람들은, 저도 예전에 그랬습니다. 뭐 한 오백만 원 정도 갖다가 투자를 해보고 나만의 방법을 정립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투자 금액을 서서히 늘려라. 물론 틀린 말이 아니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매도 먼저 맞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필드에 뛸 수 있는 곳에서 필드를 뛰는 것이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뭐 간단히 운동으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축구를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축구할 때 정식 어, 구장이 있죠. 정식 구장 가기 전에 조그만 구장에서 연습을 하고 큰 구장 가라. 물론 맞는, 맞는 얘기일 수 있는데요. 어, 작은 구장에서의 어떤 기본기와 큰 정식 구장에서의 기본기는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전혀 다른 어, 기본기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주식 투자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시드가 작다는 뜻은 천만 원대 이 정도가 저는 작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정도 금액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 정도에 투자를 하셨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첫 번째는 왜 제가 이걸 이렇게 하면 아예 투자하지 말라고 하냐면은, 물론 해도 되는데 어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게 총 투자 금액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투자 금액이 아니라 계속해서 내가 시드를 불려나가는 것은 뭐 전혀 무관하지만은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에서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강조드리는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를 꾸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너무나도 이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꾸미는데 의미가 없고, 그렇게 되면은 이거에 대한 중요성을 전혀 인지를 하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분할 매수를 하지 못합니다. 분할 매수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애초에 여기서 수익을 번다고 했을 때 그게 지속 가능성이 상당히 낮고 상당히 운이 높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더 반대를 하고요. 어, 여, 여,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세 번째로 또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게 뭐 가볍게 여깁니다. 그러니까 투자 실패하면 아니면 말지. 뭐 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오백 날렸어요. 아까운 돈이죠. 되게 소중한 돈이지만 그래 뭐 내가 한 달 더 열심히 일하지, 이런 식으로 무마돼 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이걸 지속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또 하나는 천만 원대에 투자를 했을 때 어, 이 그 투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종목도 있겠지만은 천만 원을 삼성전자에 다 투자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는 거기에 맞는 이제 투자가 있는데 천만 원 정도를 하게 되면은 상당히 이제 어, 변동성이 크고 주식수가 작고 또는 이제 그 액면가가 상당히 작은 그런 종목들 위주로 투자를 하게 되고, 그런 습관들이 쌓여가지고 수익이 났을 때 큰 금액을 투자하게 되면 패가망신한다. 다시 한번 좀 말씀드려보고 싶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시드가 작게 투자를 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 시기가 좋든 안 좋든 간에 투자했을 때 안 좋았어요. 그리고 좋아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시드를 이때 늘리죠. 아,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렇죠? 그리고 상승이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주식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 내가 시드를 작게 시작해서 시드를 늘리려고 마음이 먹을 때는 이미 대부분 종목들 또는 대부분 지수가 상투 위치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가 자산을 운용하고 그리고 정말로 투자의, 투자적인 가치로서 투자를 할 수 있는 만큼의 어떤 자산을 가지고 투자를 해, 해야지만 거기서 실패를 봤을 때도 의미가 있고 거기서 성공을 했을 때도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그렇지 않고 단순히 재미로 나도 경제 경험 삼아서 작게 시작했다가 나중에 크게 벌려가지고 망한 사람을 정말 여러 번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점을 명심하시고 웬만하면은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최소 한 삼천만 원 정도에서 오천만 원 정도는 기본적으로 해야 주식 투자로서의 큰 의미가 있고 배움이 있고 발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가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어, 제가 제 경험에 의해서도 제 주변의 지인들의 경험에 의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만 하시고 투자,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